저는
좀 아시나요, 테슬라? 아유, 뭐 느껴보지 않으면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거 만드느라고 지금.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열리는 옛날 맥라렌 에프원 같은 차들은 이제 butterfly door라고 다.
네. 안녕하세요, 모토리언 김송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영철입니다.
와, 벌써 정 기자님이랑 두 번째 촬영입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벌써 그렇게 됐네요.
<laughs> 좀 긴장 좀 풀리시나요, 이제?
아니요, 갈수록 더 긴장돼요, 저는.
<laughs> 네, 지금 얼어 보이세요, 굉장히.
<laughs> 엄청 <laughs> 날이 추워서 그래요, 저는.
얼음 같아요. <laughs> 땡! 네, 오늘 여기는 어딘가요?
어, 오늘 저희는 테슬라 청담 스토어에 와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이 뒤에 보이시는 이 참치.
못 탑니까? 테슬라의 대형 에스유브이죠.
네.
Model X.
네. 테슬라의 모델 X는 지금 고성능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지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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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커요.
그죠? 엄청 크죠?
네.
지금 보니까 이제 동급 경쟁 차량 중에서 크기가 제일 크더라고요.
크죠.
네, 길이도 길고 폭도 넓고 휠베이스도 길고.
네. 네. 저는 테슬라를 뭐 모델 S 백 디도 타봤고 피 백 디도 타봤거든요.
네네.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그래서 테슬라에 대한 인식이 전 너무 좋아요.
아, 네. 아,
다른 고성능 차를 타러 가기, 뭐, 뭐 슈퍼카들을 타러 갈 때와 좀 다른 마음으로 오늘 여기 왔어요. 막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거든요.
어, 그래요? 어, 저는, 저는 이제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laughs> 모델 S랑 모델 X를 잠깐씩 타봤어요, 둘 다.
좀 아시나요, 테슬라? 네. 아, 또 캘리포니아 타보셨구나. 네. 음.
근데 뭐 재미, 확실히 재밌는 점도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좀 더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네네. 아, 테슬라에 대한, 네.
네, 테슬라에 대해서. 그래서 한번 좀 오늘 하루 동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잠깐 타셔서 그러신 것 같은데.
네. <laughs>
<laughs> 네, 그럼 오늘 테슬라 매력을 좀 퐁당 알고 가실지 빠지실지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두고 봐야죠. 네.
그러면 이건 빨리 타야 합니다.
네, 일단은 네, 한번 타보죠.
살펴볼 게 아니라, 네, 빨리 타봐야 되죠. 네, 지금 막 나왔어요.
네.
근데 너무 조용해서.
출발하는지도 몰랐어요, 저는.
<laughs> 맞아요. 아, 진짜 뭐 늘 전기차를 타면서 조용하다는 말이 이제 좀 식상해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좀 신기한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너무 조용해요.
그리고 그 전기차에 처음에 전기차를 사람들이 탈 때 소음이 없어서 뭔가 아쉽다고 많이 했었는데 계속 타다 보니까 이 부드러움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갈수록.
맞아요, 맞아요. 다른 차에서 또 경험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여서 굉장히 더 색다르고.
맞아요. 네. 저는 딱 탔을 때 확실히 이 앞 windshield의 크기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엄청나요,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신기했어요, 처음에. 아니, 뭔가 자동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이 이게 평소에 익히 알던 그 자동차 안에 타고 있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죠?
약간 우주선 타고 있는 느낌?
맞아요.
진짜 이거 새롭다. 기발하지 않아요, 이거?
너무 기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컨버터블을 탔을 때도 앞에 이렇게 프레임이 드-, 돌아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느낌은 또 다른 느낌인 그죠?
둥글둥글 하잖아요. 어떠세요? 이렇게 아까 참치라고 하셨는데.
<laughs> 사실 저는 이 참치 같은 루프 라인을 좋아하지 않아요.
네.
웬-, 너무 둥글둥글하고 날렵해 보이지 않아서.
음, 왜요, 왜요? 너무 둥글둥글해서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지인 중에 지금 현재 테슬라 디자이너가 있어요.
네.
또 취재를 해봤어요. 말씀하시기를 디자인 스케치를 보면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 루프가.
아, 아, 디자인 분들도 날렵한 걸 좋아하구나.
가다가 날렵하게 돌아 나가는 루프 라인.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게 생명이니까.
네.
예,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막상 production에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됐냐라고 여쭤봤더니만 안에 공간을 이제 헤드룸을 확보하는데 이게 도움이 되는 디자인이잖아요.
아,
그것도 있고 이 앞에 보면은 글라스 루프잖아요. 여기가 글라스잖아요.
그쵸, 그쵸. 얘를 어떻게 꺾어요?
여기까지가.
네.
이게 유리를 꺾을 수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에 이 유리가 가다가 한번 꺾으면은 네, 이거를 생산하는데 드는 데이터량이 엄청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네요, 맞네요.
이거를 이제 디자인 쪽에서는 쓰리 degree 라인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엄청 지루한 라인이 된 거예요.
그렇구나. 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유리가 한번 꺾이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왜곡이 엄청 생길 거예요. 꺾이는 부분에서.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채택을 했다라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아, 유리니까 유리 글라스를 선택한 대신에 약간 날렵한 디자인은 소- 예, 손해를 볼 수밖에 없었군요.
네. 조금 포기가 된 거죠. 디자이너들이 절대로 이 루프 <laughs> 라인을 그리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면 아무런 긴장감 없이 그냥 이렇게 둥글게 가는 참치 같은 모양은 <laughs> 선호하지 않거든요.
어, 음, <laughs> 그놈의 참치는. 네. 근데 아까 실내로 탈 때도 약간 루, 약간 여기가 좀 좁게 느껴졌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머리에 부딪힐까봐 신경을 썼어요.
네네.
근데 좀 낮은 것 같긴 해요. 이게 많이 안 서 있어서.
그러니까 네, 요거를 이렇게 최대한 둥근 대신에 어떻게든 눕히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쵸. 오, 우와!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살짝인데. 지금 진짜 살짝이었거든요? 우와.
아, 막 목이 막 꺾이는데요?
그쵸?
네.
아니 무슨, 아, 역시.
확실히 전기차는 이 맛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딱 밟았을 때 바로 나오는 토크.
맞아요. 이
이거는 심지어 피 백 디 모델도 아니고 그냥 백 디 모델이 이런데 저번에 피 백 디를 탔을 때는 어땠어요?
그러니까요. 아유, 뭐 느껴보지 않으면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제로백 이 점 사 초가 정말 인상적이었죠.
이 점 사 초요?
네, 이 점 사 초였습니다.
와,
머리 끝부터 뭔가 발끝까지 짜릿한 그 느낌이 난리 났죠.
와, 그건 오금이 저릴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이 차는 근데 ludicrous mode, 그러니까 다른 차로 말할 것 같으면 약간 스포츠 모드 그 기능이 여기는 없어요.
와, 네. 네네.
그 P 모델만 있어요.
아, 그거는 P 모델에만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차에는 지금 컴포트 모드랑 표준 모드만 있고 스티어링 휠 이 무게만 약간 이 민첩성만 스포츠 모드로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가속을 컴포트로 바꾸니까 좀 뭐가 달랐어요?
근데 솔직히 가, 컴포트로 해도 꽤 민첩해서 표준 모드도 그렇게 빠른 것도 아니고 그렇게 큰 차이 잘 모르겠어요.
네. 음,
예전에 그 피백디 탈 때는 컴포트에서 ludicrous mode까지 차이가 진짜 컸거든요.
네. 아,
그래서 아예 다른 차를 타고 있는 것 같다. 한 차에서 다른 차, 여러 대의 차를 느끼는, 느낄 수 있다 했는데 이 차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스티어링 휠이 아마 표준 모드인 것 같거든요.
네.
근데도 좀 유격이 그렇게 널, 널, 널널하지 않아요. 꽤 민첩해요.
어, 아.
컴포트로 하면 아, 조금 더 생긴다. 유격이 더 생겨요.
조금 더 생겨요? 유격이 생겨요?
예. 그러니까 시내에서만 타도 이렇게만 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이렇게 빨리 속도가 올라가는 데까지도 뭐 그런 엔진에 막 시끄러워 힘겨워하는 소리도 없고 너무 거뜬하게 올라가니까.
음, 편하고. 음,
S 모델 탈 때는 그때 좀 타이어가 넓어서 그랬는지 약간 노면을 탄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 좀 약간 고성능 차 같다 그런 느낌이 많았는데 이 차도 뭐 안정감은 좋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아, 네. 네. 아, 예.
승차감 자체가.
그때 탔던 모델에 비해서요.
네.
승차감이 저는 되게 좋은 것처럼 느껴져요. 뭐 운전을 해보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또 다르겠지만.
네, 저도. 네. 딱 좋아요. 승차감이.
음,
지난번에 엠케이씨도 좀 생각나고 레인지로버 벨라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안락한 느낌이 있고요.
아, 네.
부드러운 느낌이 있고요.
네. 네.
그런데 간진동은 좀 많이 전달이 돼서 안정감도 있어요.
네.
조금 그 가운데 선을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조금 더 단단한 축에 조금 더 기울어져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아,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 두 가지 성격 다 있지만 그래도 좀 단단한 쪽으로 성격이 약간 더 가있다.
네.
차가 좀 커서 저는 좀 움직임 자체가 좀 묵직한 느낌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그렇진 않아요.
네.
좀 경쾌한 느낌이 들어요.
어, 그래요?
왜냐면 힘도 넘치고 그리고 승차감도 막 엄청나게 막 바닥을 다 막 뭉개면서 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네.
막 무겁게 묵직하게 막 누르면서 가는 느낌이 아니라 좀 가볍게 움직이는 느낌?
아, 어, 가볍게 움직이는 느낌.
거뜬하게?
음,
그래서 운전하기에 뭐 방향 전환하고 가속하고 재가속하고 하기에도 되게 편해요. 이 차의 주행거리는 이 휠 인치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아, 이십이 인치 다르고 이십 인치 다르고요.
그쵸? 네네.
네.
이십이 인치일 때는 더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삼백팔십육 킬로미터를 갈 수가 있고, 킬로미터를 갈 수 있고, 이십, 이십 인치일 때인가?
어, 네. 네, 이십 인치일 때.
이십 인치일 때는 사백육십팔 킬로미터를 갈 수 있고요.
오, 차이가 엄청, 엄청 많이 나네요.
많이 나죠. 그런데 모델 S에 비해서는 또 더 적어요. 이십 인치일 때는 모델 S 이십 인치는 사백오십일 킬로미터를 가는데, 아, 확실히 좀 차도 크고 무겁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적게 가긴 하네요.
네. 네. 네, 네. 네.
모델 S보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십이 인치일 때 삼백육십팔이면 지금 여기 옆에 지나가던 니로 이브이 정도네요. 제게 <laughs> 삼백팔십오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죠? 이, 아, 일 차이 난 거잖아요, 일.
마침 지나가요, 옆에 지금. 일, 일. <laughs> 그렇죠. 네, 만약 이 차를 이제 영에서부터 아예 가득 채우고 싶다 했을 때는 칠 킬로와트 기준으로 충전했을 때는 슈퍼차저 말고요. 칠 킬로와트로 했을 때는 거의 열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밤에 충전 꽂아놓고 자야 될 것 같고, 슈퍼차저로 가면 거의 넉넉히 삼십 분?
그죠. 그죠. 삼십 분 정도면은 영에서부터 팔십 퍼센트까지는 삼십 분이면 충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시간? 어. 음, 팔십에서부터는 조금 더 천천히 충전이 되고요.
네, 천천히 한다, 천천히 충전한다고 하더라고요.
좀 넉넉히 한 시간?
그 넉넉히 한 시간 정도면은 충전이 된다고 그 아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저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전자제품이라는 말이 맞는 게 저게 핸드폰 배터리 얼마나 남아있나랑 똑같잖아요.
네. 그러니까 똑같죠? 맞아요, 맞아요.
표시되는 방식이. 지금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도로 있잖아요.
네.
그게 나와요.
어!
심지어 트럭도 트럭으로 인식을 해요.
대박! 트럭 모양도 나와. 어, 진짜, 진짜.
진짜 신기하죠?
어머머. 저 앞에 차까지 나와요, 지금.
어, 저 앞에 있는 차까지 나오잖아요.
와.
오토파일럿 기능을 위해서 막 레이더도 넣고 카메라도 넣고 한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카메라가 지금 한 여덟 개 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여덟 개 있고 센서도 있고.
네, 요 앞에 카메라 세 개, 그 다음에 요쪽 이 dash to axle 부분 거기에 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여기 B 필러에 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카메라 해서 총 여덟 개.
음. 네네. 이야.
그 다음에 센서는 앞에 여섯 개, 뒤에 여섯 개. 그리고 앞에는 레이더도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는 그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트럭은 트럭으로 인식하는 게,
차선 변경할 때도 진짜 응답성이 빠르니까 빨리빨리 되고요. 제가 지금 차선 밟으니까 진동 느껴지셨어요, 지금?
어, 저는 못 느꼈어요.
아, 그래요? 지금 스티어링 휠로 진동이 전해져서 차선 밟지 마세요!
네. 네. 아.
막 그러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물리 버튼이 있는 걸 좋아하는데 확실히 화면이 크니까 이 터치스크린으로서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화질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지난번에 모델 S 타면서 많이 이거는 봐서 새롭진 않았는데, 저는 여기서 조작할 수 있는 것 중에 새로웠던 게 이 문들을 여닫을 수 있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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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모두 닫기도 되고요.
한 번에 다 닫히는 거죠.
네, 한 번 다 닫기.
<laughs>
출발할 때 브레이크 이렇게 문을 연 상태에서 딱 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를 어차피 밟잖아요.
아.
원래 늘 변속기를 조작하느라고 브레이크를 밟는데, 아무튼 브레이크를 누르면
네네네. 그죠.
자동으로 문이 탁 닫히는.
문이 닫혀요. 운전석만.
아, 맞아요.
조수석까지는 아니고 여기만 딱 닫혀요.
그거 신기했어요. 그거 많이 쓸 것 같아요. 네, 진짜 편한 것 같아요.
네, 이거 진짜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재밌는 동작들이 있는 것 같아요, 테슬라에는.
음. 맞아, 맞아. 신박하고 아, 기발해요, 진짜.
네.
이제 외관을 살펴볼 건데요.
여기.
아니, 또 영철 기자님은 또 어디 가 계신지. <laughs> 아, 여기 계시네. 아이고, 또 제가 문을 열어드려야죠. 선배님이 열어드려야죠. 후배님 문을. 네, 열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왜 저러고 계신 거예요? 어, 창피해. <laughs> 와, 문이 장난 아닙니다.
짠!
어.
진짜 멋있죠?
와, 문이 아주, 아, 신기하네요. 저는 사실 이거 직각으로 열릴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그냥 기역자가 딱 고정돼 있는 기역자가 열리는 줄 알았더니 관절이 있더라고요.
음. 그죠? 약간 요렇게 이렇게 열리는.
가운데. 맞아요.
그, 그래서 좁은 데서도 열리나 봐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열리고 나서 보니까 지금 살짝 눈이 내리잖아요.
아, 네. 네, 좀 들어가 있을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네요.
어. 그죠?
팔콘 윙은 지금 테슬라에서 쓰는 용어고 다른 브랜드에서는 다르게 불렀잖아요.
그죠? 예전에 이렇게 보통 열리는 문을 뭐 gullwing door라고 해가지고 많이 있었고, 또 이렇게 앞으로 열리는 옛날 맥라렌 에프원 같은 차들은 이제 butterfly door라고도 하고, 뭐 람보르기니 같은 경우에는 시저 도어라고도 하고, 특이하게 열리는 문들은 뭔가 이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Gullwing door. 네. 네. Butterfly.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마케팅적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그러는데, 이 차는 이게 뭔가 보여주기 식이라고 처음에 생각했어요, 저는.
음. 네네.
근데 뭔가 써다 보니까 이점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어느 정도?
음. 어떤 게 제일 좋은 것 같으세요? 이렇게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부모님들이 여기에서 이제 뭐 카시트 같은 거를 장착을 하거나 그럴 때 전혀 뭔가 바-, 장애물이 하나도 없어요.
음. 네. 네. 음.
그냥 여기서 바로 여기에 와가지고 이렇게 꼬부릴 필요도 없이 들고 와서 탁 끼울 수 있고, 아니면은 여기에 아이를 앉힌 다음에 그냥 안전벨트도 이렇게 딱 해줄 수가 있고, 그런 면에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오프닝이 엄청 넓어가지고. 팔콘 윙 도어가 단점이 하나 있는데 문이 이렇게 열리잖아요.
네.
그래서 roof rack을 설치를 못한대요. 또 한 가지는 이쪽에 도어 포켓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뒤집혔을 때 이 문을 열려면 요걸 뜯고 요, 요 스피커를 뜯고선 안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열, 여는 거죠, 수동으로.
왜냐면 다 떨어지니까. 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이렇게 플라스틱 있는 게 확실히 에스유브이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네. 푸르스름한 빛이 살짝 도는 색이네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좀 현대적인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 휠 색상을 선택하면 어, 추가 금액이 크더라고요. 이백, 이백만 원 이상 들더라고요.
얼마? 이백만 원이요?
네.
와.
지난번에 모델 S 탈 때도 이 색깔 있었거든요.
네.
약간 테슬라의 뭐 시그니처 색상인가 싶기도 해요. 이 휠이, 이 휠 색상이 많더라고요.
이게 좀 독특한 색이긴 한 것 같아요. 약간 이 푸르스름한 빛이 도는 게.
음. 네네. 그리고 최저지상고가 그렇게 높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지금 가장 에어 서스펜션을 낮췄을 때는 백칠십이거든요.
네.
그런데 알고 보니 코나 전기차도 백칠십이더라고요.
네. 아, 이 최저 지상고가 아마 이 전기차들은 아마 중요할 거예요.
네.
왜냐면은 배터리가 다 아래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아마 중요하게 생각할 거예요.
음. 손상이 있으면 안 되니까요.
예.
아.
그거에서 이제 더 올라가죠.
음.
최저 지상고가 칠 센티미터까지.
그렇죠. 칠 센티미터가 올라가요. 네.
후!
네. 이게 여기에 이제 이쪽으로 플러그를 이제 삽입을 해서 충전을 하는 곳이 여기 있어요.
스포일러도 두꺼운 스포일러가 들어있어서 고성능 차임을 잊지 않게 하려는 그런 애씀이 보이고요.
네. 그죠? 아, 멋을 좀 부렸죠.
네. 에스유브이들이 전체적으로 약간 볼륨감을 강조하는 그런 느낌이 크잖아요.
네, 그죠. 맞아요. 그래서 요새 보면은 확실히 말씀하신 것처럼 벨라도 그렇고 차 디자인의 트렌드랄까? 차를 조약돌처럼 만드는 것 같아요, 점점. 그러니까 겉에서 봤을 때 예전에는 좀 더 엣지를 막 세우고 그런 게 많았다면 요새는 오히려 날카로운 엣지들을 좀 죽이면서 매끈하게 돌리는 디자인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아.
그래서 네, 네, 실루엣이라던가 아니면 그 어떤 볼륨, 말한 말 그대로 엣지가 아닌 볼륨을 강조를 하고 그런 디자인들이 요새 특히 강조가 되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실루엣에만 좀 초점이 가 있고. 음.
뭔가
근데 그때 아까 말씀하셨던 모델 Y도 이 차랑 많이 비슷하겠네요.
네, 제가 그래서 사실 모델 Y가 어떻게 생겼나 한번 물어봤어요.
네. 네. 네.
아주 큰 변화가 있진 않을 거다라고 하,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실제로 어떨지 예상도 많이 나왔는데 그거에서 막 크게 달라질까 싶어요.
음.
네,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테슬라 뒷모습에서 이렇게 크롬이 두껍게 쓰이는 게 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거든요.
네. 크롬,
조금 더 얇게 쓰던지 아니면 좀 다크 크롬을 쓰면 안 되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음, 모델 X가 이천십이 년에 컨셉 모델이 나왔는데 오래된 디자인이에요.
네. 오래됐죠. 맞아, 맞아.
그 오래된 분위기가 나요, 차에서 확실히.
음. 음, 음.
그리고 인테리어에서도 보이고.
칠오디도 나오고 피 백 디도 나왔거든요.
네. 아, 칠오디도 들어왔었어요.
네, 이, 네, 들어왔었어요.
아, 예, 예.
그런데 그러니까 일월 십사일 기준으로 또 안 나온다고요.
네.
칠오디만.
아, 진짜 칠오디만 다시 없어진 거예요?
네. 아, 아니, 안 나온다고요. 잠깐 팔고.
어.
그래서 이제 백 디랑 피 백 디만 남았어요, 국내에.
아, 테슬라 로고 있잖아요.
네.
전 이게 옷걸이에 걸어놓은 티셔츠 같아요.
앞모습만 딱 보면 모델 S 같아요, 진짜.
네.
딱 모델 가까이서 보면.
아, 여기에 그래픽 이렇게 내려온 것도 똑같고 이쪽도 똑같고 익히 봐온 디자인인 것 같고.
네. 음. 맞아요. 열어볼까요, 한번?
뭐,
아, 키로, 아! 키로 열어드릴게요.
그게 돼요?
<laughs> 지금 키가 있는데요.
네.
키도 이 지금 X 모델처럼 되게 두툼해요.
어.
뒤쪽이 <laughs> 되게 두껍죠. 모델 S는 얄쌍했는데 앞에 두 개, 두 번을 누르면 오!
아. 오.
오.
<laughs>
우와, 진짜 넓다. 안쪽에 탈출할 수 있는 레버가 있다고 해요.
아, 그래요?
아, 여기 있다. 여기 버튼이 있네요.
있어요? 있어요?
아예 버튼이 있어요.
아.
눈 내린 땅 같지 않아요? 하얗게 그냥?
하얗게, 어.
너무 깔끔해가지고 여기 라, 라인들이.
깨끗하게.
어머, 어머! 이거 왜 열렸지?
이게 차, 키 가지고 옆에 가면 자동으로 열.
어머, 어머, 어머! 안, 안 탈 거야.
이 키의 트렁크 있는 부분을 누르면 되는 거죠? 아, 오케이.
오.
된다. 어, 여기.
와, 지금 짐을 실어놨는데, 아, 좀 공간을 크게 쓰려면 삼 열을 접어야겠네요. 네, 너무.
아, 한, 한번 저어볼까요? 삼 열을?
아, 근데 여기 깊지 않나요?
네.
여기 안쪽 공간이?
참.
한번 열어보세요.
오, 엄청 깊네.
아, 깊다. 그것만 빼면 삼 열 세워놓고도 좀 짐을 많이 넣을 수 있겠네요.
네. 자, 어.
그쵸?
이거. 오, 힘, 힘 세시네요.
와, 많이 들어간다. <laughs> 와, 이게 깊어요.
진짜 깊네.
아래 지금 짐이 더 있는 건데
네.
이거는, 아, 이거 충전 키트인가 보다. 아, 충전 키트도 여기 들어가 있네요. 와, 굉장히 깊어요. 그리고 삼 열을 접으면,
아, 이게 삼 열 접는 버튼이 숨겨져 있어요.
네.
이 동그란, 네, 동그란 이 가죽으로 이게 뭔지 모르면은 사실 모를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네요? 가죽으로. <laughs>
근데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맞아요. 어머! 어머! 오, 반듯하게 접힌다.
네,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오, 그러네요. 아, 이 열은 그냥 앞으로만 최대한 당겨야겠다.
요, 여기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이 시트 자체가 얘만 기울어지는 게 아니라 아래까지 같이 기울어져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가기 쉽게 이렇게 되나 보다.
그러니까 그쵸?
그죠?
니은자가 아니라 고정형으로 이렇게 그냥 눕혀지는 거여서 아예 풀 플랫은 안 되겠네요.
아,
네, 깔끔하게 돼 있어요.
깔끔하게 돼 있네요, 이것도.
스포일러가 저는 이게 들어갈 것 같, 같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고정형이더라고요. 딱 들어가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 정도 살 수도 있잖아요. 내가 차를 뭐 이렇게 열진 않잖아요.
그죠?
이 정도에서 이렇게 열 수 있잖아. 근데 가능하면 여기 가운데 손잡이 부분에 가운데를 눌러야 된다고 해요. 가운데가 인식이 제일 잘 된대요. 나이스 나이스!
오!
<laughs>
이게 센서가 있죠? 닫힐 때.
네.
그죠?
오.
아, 이렇게 센서가 나는구나.
오, 걸리면 소리가 나네요. 아, 소리가 지금 방금,
아, 아래 있어서.
아, 비키라고. <laughs> 내가 널 인지했다 이런 소리 같아요. 비킬게요 이제. 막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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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안 되겠다.
아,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요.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손가락 조심하셔야 합니다. 시험도 해보지 마세요. 가능하면.
네.
너무 위험하니까. 손가락은, 손가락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이들이 안에 타 있으면 이거 잡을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진짜.
그럼 뭐 문도 똑같은 문제이긴 하지만 일반 차도 문-, 똑같지만.
그죠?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좀 이게 예전부터 말이 많았는데 여기 보면은 이거 봐요.
네. 어?
이거 봐요.
단차가 좀 안 맞네요.
이거 봐요. 어? 이게 이, 이거 봐요.
어이구!
어?
<laughs> 실내는 좀 많이 개선된 것처럼 보였는데 아직 이 부분에서 약간 서툰 느낌이 남아있긴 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네.
이런 이 품질 관리가 이전부터 있었던 자동차 업체들이 전기차에 뛰어들지 않았습니까?
음, 맞아요. 음.
이제 본격적으로. 그러면은 그 차들은 이런 문제는 아마 이미 해결하는 방법을 다, 네, 노하우가 이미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테슬라가 빠른 시일 내에 개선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쵸. 노하우가 많아서. 음. 음. 이게 테슬라의 맛이죠.
아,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테슬라의 맛이 안 냈으면 좋겠다. 시그니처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진짜.
아니, 참치같이 생겼으면은 참치같이 맛있어야 되는데.
<laughs> 그놈의 참치. 와. <laughs> 이거 느낌이, 이거, 이거 무슨 느낌이죠? 이거 지금 뭔가 놀이동산에서 <laughs> 놀이기구 탄 느낌.
네. 그죠. 그리고 제, 저는 이거 보니까 또 생각난 게 옛날 미국 차들 뭐 콜벳이라던가 뭐 유럽 차도 있었는데 T-top이라고 해가지고 왜 요새 포르쉐는 타르가 top이라고 있잖아요.
네. 네네.
뒤쪽.
네.
이거는 T-top이라고 해가지고 오픈카 비슷하게 이런 형, 예, 예, 이런 형식의 top이 있었거든요.
네네. 강성을 위해서요? 어.
이렇게 열려있는. 꼭 그거 느낌도 나고, 제가 보니까 이, 이렇게 연 상태로 주행도 가능하더라고요.
아. 어, 진짜요?
네, 주행이 가능해요. 근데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주의하라고 뜨는데 움직일 수는 있어요.
이렇게 열고요? 그쵸, 하면 위험하죠. 네.
차가 뭐 안 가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네.
이거는 지금 사실 살펴볼 필요가 없긴 해요.
네.
이건 이제 국내에 안 나오거든요. 앞쪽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부드러운 재질의 스웨이드가 사용이 되었고, 뒷자리 공간에서 마음에 드는 거는 이 평평한 바닥.
네. 아, 가운데가.
네, 아무것도 없어요.
네, 맞아요. 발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어, 그러네요.
그쵸? 여기 높아요. 높고 무릎 공간은 지금 편하게 저희가 앉았던 좌석대로 맞춰놓고 왔는데, 네.
창이 있잖아요. 그 부분이 천장이 훨씬 높아요, 이 옆보다. 그래서 뭐 머리 공간은 아주 널널해요.
음. 또 앞좌석과 좀 동일하게 좀 단단한 시트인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버튼이 원터치.
그러면은
으자. 얘가 그냥 원래대로. 아, 뒷좌석은 조금 더 가운데에 있어요. 근데 무릎이 다, 닿아요.
어,
그쵸?
이거를 뒤에 사람이 앉으면은 그 legroom을 좀 앞쪽으로 당겨줘야 되나 보다.
네, 네. 그러게요. 좀 따, 당겨줘야겠네요.
예, 이 열 시트를 좀 당겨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뭐, 머리도 앞쪽은 여기가 좀 많이 파여 있어서 머리 공간도 컸는데 여기는 지금 막혀 있어가지고 머리 아플 수도 있겠네요.
브레이크 확 세게 밟으면 확, 음, 박을 것 같아요.
무릎은, 무릎 공간은 아예 좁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그래서 좀 가운데로 이렇게 옮겨야 돼요.
<laughs> 돌려야 돼, 이렇게 돌려야 돼요.
돌려야 돼요.
특이한 느낌이 뭐냐면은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뒷 바퀴가 들어오면 이게 엄청 커요.
왜 이렇게 이게, 예. 왜?
바퀴가 딱 여기 있어요.
어머, 여기 바퀴 있어. <laughs> 바퀴 바로 옆에 있네요, 저.
그리고 그 이 바퀴가 있고 그 왜 그, 그 아래 셰시 봤었잖아요.
<laughs> 어머. 어. 승차감 진짜 안 좋겠다.
거기 보면 뒤에 서스펜션이 이렇게 올라와 있었잖아요.
네. 네.
그게 아마 여기까지 올라와 있을 거예요. 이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팔걸이가 없어서 약간 불편하고, 이 옆을 잡는 이 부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약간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가서 하나로 잡아줘요, 의자를.
우와.
레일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의자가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오. 아예 일체형이네요.
네.
다 같이 움직이는 거네요, 이게.
네.
와.
신기하죠?
그래서 여기가 캅, 여기 매트도 여기가 뚫려 있어요.
<laughs> 그러네.
<laughs> 아, 계속 볼 게 발견되는데 여기 frameless door예요.
네. 아.
여기가 <laughs> 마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laughs> frameless door여서 좀, 네, 깔끔한 게 보이고요.
<laughs> 네. 깔끔하네요.
그리고 닫힐 때 아, 소프트 클로징이 있어요.
네. 어, soft close. 아.
지난해 모델 S는 없었거든요, 이게.
아, 그래요?
네.
아.
반가운 옵션입니다. 네.
확실히 윗급은 윗급인가 보네.
<laughs> 그러네요.